오늘은 공덕 7구역과 망원 1구역 같은 신속통합기획인데도 왜 이렇게 속도 차이가 나는지 그 현실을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마포구에서는 공덕 8구역까지 포함해 단 3개 구역만 2025년 서울도시계획 서울플랜의 진행 상황이 공개돼 있습니다. 서울플랜에 나오지 않는 구역들은 마포구청 공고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식 자료에 없다면 아직 초기 단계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서울도시계획 서울플랜에 나온 자료 확인은 진행 속도를 가늠하고 투자 시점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공덕 7구역과 망원 1구역 추진 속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덕 7구역은 현재 조합 설립을 목표로 한 조직적인 추진 단계로 빠르게 전환 중입니다. 주민협의체 구성, 조합 설립 동의서 징구 등 기본적인 절차가 비교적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고, 특히 마포구청 주도 행정과 신속통합기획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주민협조가 비교적 안정적인 점도 빠른 추진의 중요한 요인으로 보입니다. 반면 망원 1구역은 상황이 다릅니다. 망원 1구역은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지정된 이후 망리단길 상권 지역의 특성, 소규모 골목 상권 상인과 주택 소유자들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면서 신속통합기획이라는 제도만으로는 해결이 어렵다는 현실이 현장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민 간의 갈등 같은 현장 문제에 대해 공공의 개입이 매우 제한적이라는 점입니다. 후보지 선정위원회 자문 단계에서도 조건부 선정 결정이 유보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신속통합기획은 재개발 절차를 단축할 수 있는 제도적 토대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현장 주민 갈등 지역 특성의 차이, 제도 실행의 한계로 속도에 큰 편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망원 1구역은 그동안 신속통합기획 후보지에 두 차례 도전했다가 고배를 마셨지만 2023년 11월 23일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민간재개발 6차 후보지로 최종 선정되었고 2024년 정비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해 주민 의견 수렴 구역계 확정 등 후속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은 2022년 1월 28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2021년 서울시 신속통합이 시작되면서 구역계 준비만 약 5년째, 이를 보면 동의율이 문제가 아니라 그 지역의 특성을 보고 재개발을 시작해야 할 것 같다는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민 75% 이상이 찬성했음에도 상가 영향 등을 이유로 추가 보완 재자문을 요구받았습니다. 건축허가 제한 구역 지정 조건 후보지로 선정된 이후 난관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3년 11월 후보지로 선정 당시 서울시가 지역 상권을 고려한 구획을 검토 조건부 선정 심의로 주민 의견 청취를 했습니다. 반대하는 필지를 제척해 구역계로 구청에서 주민 의견을 2025년 5월에 받았고 서울시 선정위원회에서 2025년 8월 구역계 변경 재자문이 나왔습니다. 반대하는 상가를 제척해 최근 서울시 선정위원회에서 재검토 재자문 결정을 받았습니다. 서울시와 마포구청이 협력하여 도시계획 결정 기간을 단축하되 제척이라는 유연한 카드를 활용해 주민 갈등으로 인한 사업 무산을 방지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마포구청과 서울시가 꺼내든 카드는 바로 상가 제척입니다. 반대의 세력을 구역 밖으로 분리하고 전체 반대율을 낮춰 사업 추진 동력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재개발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제척된 부지로 인해 단지 모양이 기형적으로 변하지 않도록 하는 설계적 묘수가 필요하지만 최근 접수한 합정동 444-12번지 일대 신속통합기획 접수 지역을 보면 구역의 모양이 정형화는 아니지만 속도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면 빨리 제척하고 가는 것도 속도를 낼 수 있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공덕 7구역은 최근 정비사업 중 초기 전략 설정과 추진 조직의 완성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초기 사업 구조 설계의 중요성과 이해관계가 복잡한 대상, 도로변 상가 등을 초기부터 정리함으로써 중후반부 리스크를 획기적으로 낮추었습니다. 장기적이고 일관된 추진 조직의 역할과 추진준비위원회 지속성과 전문성이 주민 동의율과 사업속도 결정과 제도 활용의 차별화로 조합 직접 설립 제도 및 공공지원 정책을 전략적으로 결합해 행정기간 단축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수년간의 사전 정비와 관리가 바탕이 되어 그 결과로 현재는 조합 설립 인가 단계 창립총회 완성과 2025년 12월 조합장 선출을 비교적 빠른 시점에 완료할 수 있었던 배경입니다. 이는 단기간의 성과가 아니라 약 5년여 동안 준비 추진하신 분들의 주민 접촉 설명, 설득, 행정 대응을 촘촘하게 축적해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덕 7 주택정비형 재개발사업 정비구역 지정 및 정비계획 결정, 지구단위 계획구역 결정 및 지형 도면 고시 자료에 따라 서울특별시 고시일자 2024년 5월 30일 고시권자는 서울특별시장, 법적 근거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16조 국토계획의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30조 공덕 7구역은 법적으로 정비구역으로 확정되었으며 향후 재개발 절차, 조합 설립, 사업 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등 진행할 수 있는 공식적인 출발선에 올라섰다는 뜻입니다. 정비구역 지정 내용으로 정비사업 유형은 주택정비형 재개발 사업, 구역 위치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덕동 115-7번지 일대, 정비구역 면적은 약 29,922제곱미터입니다. 정비구역 지정 완료 단계로 조합 설립 전 투자자, 실거주자 관심이 집중되는 시점입니다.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은 단순한 부동산 개발이 아닙니다. 정비구역 변경 지정, 지형도면 고시, 정비구역 결정도, 용도지역 지구 결정도, 도시계획시설 결정도, 지구단위 계획 결정도 등 수백 장에 달하는 행정계획 문서만 보더라도 이 사업의 복잡성과 전문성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관련 결정서만 180페이지를 훌쩍 넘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서울시 자치구, 마포구청, 각종 유관 부서와의 수차례 협의와 보완을 거쳐야 하며 단 한 번의 변경 결정에도 도시계획, 건축, 교통, 환경, 경관 등 다층적인 검토가 병행됩니다. 재개발은 결정의 연속이며 동시에 변경의 연속인 사업으로 조합 운영 및 입주에서 청산까지 이어지는 법률 리스크의 연속 정비구역 지정 이후 조합이 감당해야 할 책임은 더 무겁습니다. 인근 지역에서 초기 준비 단계부터 청산 절차까지 경험한 한 조합위원장의 인터뷰에 따르면 인생이 심심해도 절대 하면 안 될 만큼 고난도의 일이라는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니다. 성과가 가시화될수록 보람도 크지만 끊임없는 민원 반대파의 문제 제기로 내부 갈등과 불신은 때로는 배신감에서 오는 허탈감으로 모든 것을 감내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공덕 7구역 조합원들은 큰 덕을 받은 정비구역이라는 평가로 상당한 구조적인 장점을 가진 지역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선출된 조합장은 이미 선행 집행부가 만든 큰 틀과 방향성이 잡힌 상태에서 출발해 사업 안전성에 사업 속도를 받쳐주는 요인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공덕과 아현 권역의 입지 경쟁력과 공덕역을 중심으로 한 광역교통망, 대형 업무지구 접근성과 마포 여의도 광화문을 아우르는 직주 근접과 특히 이 지역은 2002년부터 시작된 마포 아현 뉴타운 재개발을 통해 실질적인 자산 증식의 낙수 효과를 경험한 동네입니다. 당시 재개발을 거친 주민 상당수가 현재는 부동산 자산가로 전환되었고 이 경험이 다시 공덕 일대 재개발에 대한 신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근 입주 예정 단지의 시그널로 재개발 재건축 투자의 중요한 판단 기준 중 하나는 인근 입주 예정 단지의 현재 시장 평가입니다. 공덕역 인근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는 2027년 입주 예정으로 시장에서는 프리미엄만 26억이라는 분양권 거래 기준 상당한 수준의 가격이 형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해당 권역의 미래 주거 가치에 대한 시장의 선행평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내가 투자하거나 조합원으로 참여한 곳의 미래 가격대를 가늠하는 기준점이 되는 것입니다. 재개발 투자는 무엇보다도 매수 시점에 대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업기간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큰 재개발의 경우 잘못 진입하면 수년간 자금이 묶여 사실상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속통합 재개발 구역은 권리산정 기준일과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대부분의 경우 실거주 요건을 충족한 매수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중이 저리 싫으면 떠나야 하는데 이 시장에서는 떠나고 싶어도 떠날 수 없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신속통합기획은 신속이라는 이름 아래 투기 수요를 조기에 차단하고 무분별한 신축 난립을 막겠다는 취지로 빠르게 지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업이 완료되기까지는 빠르면 6년 이상, 길게는 그 이상이 소요됩니다. 그 과정에서 초기에는 노후도 요건이 맞지 않던 지역조차 시간이 흐르며 자연스럽게 노후도 요건이 충족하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는 충분히 유연하지 못합니다. 주거 이전의 자유가 사실상 제한되면서 기존 소유자들조차 출구가 막히는 상황이 발생하고 매수자 역시 실거주 의무와 거래 제한으로 큰 불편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는 제도는 장기적으로 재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신속통합기획의 초기 단계에서 과도한 자금 투입은 매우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사업의 불확실성이 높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진입할 경우 예상보다 긴 기간 동안 자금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신속통합 재개발은 빠르게 지정된다는 점보다 얼마나 오래 묶일 수 있는지를 먼저 계산해야 하는 투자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포구 신속통합 재개발은 2021년 시작으로 2026년 현재 많은 곳이 접수 진행 상태입니다. 접수에 선정되는 기간 3, 4년 걸려도 확실해지는 시기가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2호선 라인 신촌역 이대역을 끼고 있는 노고산동 19-1번지 일대, 이대역 대흥역을 끼고 있는 대흥역 22-55번지 일대, 합정역, 환승역 합정 444-12번지 일대, 대흥역과 광흥창역을 끼고 있는 신수 13, 신수동 250번지 일대, 공덕역과 효창역을 끼고 있는 도화동 196-11번지 일대 등은 매우 뛰어난 입주 조건입니다.
진행 정도가 서울시에는 아직 없고 초기 단계로 구청 공고 자료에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몇 년 동안 마포구청에 접수해 탈락의 고배를 마신 곳들도 있고 초기 단계로 마포구청에 이제 접수 단계이기 때문에 진입 가격이 높으면 실망이 더 클 수밖에 없으니 초기에 금방 될 것처럼 서두르기보다는 반대파나 혹 진행의 걸림돌이 될 지역인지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투자의 향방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이 길어지고 또 사업장이 크면 그만큼 시간도 자금도 필요합니다. 장기적이고 지구력을 요하는 재개발 투자는 내 생에 못 볼 재개발 재건축 투자보다는 자녀를 위한 소액 투자로 진입하는 게 현명합니다. 마포는 광흥창역에서 대흥역, 공덕역, 마포역 4개의 역세권 지역으로 아파트 단지 주거지역으로 형성되는데 약 20년 이상이 걸린 것으로 보입니다. 2002년 뉴타운을 시작과 함께 성장한 낙수 효과를 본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염리 4구역과 염리 5구역을 보면 한 번 무산된 이후 현재 구역 지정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입주까지 된다 그러면 약 30년 이상이 걸리는 셈입니다. 이 사례를 반면교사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출발한 다른 구역들도 공덕7구역 신속통합기획처럼 진행을 교본 삼아 삼으면 좋을 듯합니다. 투자 위치도 중요하지만 지역 주민들의 분위기와 진행 주체의 열의와 반대파가 있느냐 없느냐의 재개발 사업의 큰 리스크로 작용하면서 주변 분위기가 중요해졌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재개발 현장의 단점을 보완했다는 민간 도심 복합 사업에 대한 자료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